반갑습니다. 횡성 섬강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일단 물소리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. 구독은 필수, 좋아요는 선택. 이번 매물은 치악산 최상류의 계곡물에 딱 붙은 오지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자막과 같습니다. 매매가는 영상 아래에 있습니다. 계획관리 지역 답입니다. 실사용은 전으로 이용하고 있고요. 원주 신림 IC에서 약 26km이며 지번은 비공개합니다. 영월군 무릉도원면 두산리에 있습니다. 토지까지는 아스콘이 포장되어 있습니다. 남향 토지라서 해잘 들며 이렇게 좋은 계곡가 토지는 별로 없는 귀한 토지랍니다. 가격은 좀 세더라도 그만한 소장 가치가 있는 매물이라 판단됩니다. 딱 세 필지만 있는데요. 앞으로는 이웃들도 있겠지요. 진입로는 오지라서 꼬불골불 평지길로 들어갑니다. 큰 길에서 약 6.7km 들어갑니다. 많은 상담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